어디 있었지? 이거죠? 전부 다 여기로 이주를 시켜. 명부가 여기 있네요. 시도는 지금 이사가 되나? 선택할 수 없습니다. 이사한다. 파란색. 이사한다. 파란색. 이사한다. 파란색. 음료 만들기를 도울 수 있다고? 베이비 팬서. 타기. 오. 닭은 됐어. 어. 고양이도 딱히 도움되는 게 없죠? <laughs> 소도 뭐 되는 거 없나? 차코. 파란색. 돌턴 파란색. 폼페 파란색. 지바코 파란색. 미미즌 파란색. 리즈 파란색. 루루 이제 요리 실력 늘었을까요? <laughs> 안 늘었을 것 같은데? 파란색. 어? 아, 스무 명 꽉 채울 수 있구나. 제한 인원이 있었군요. 그럼 일단 텅 빈 섬, 아니, 저 뭐야. 얘네는 다른 데로 보내놓고, 얘네도 저걸로 치나봐. 주민으로 치나봐. 좀 아쉬운데? 이게 단가? 루루는 그냥 지 맘대로 왔다 갔다 하네.
자, 우리 마리타씨 파란색으로 옮겨줍시다. 마지막 멤버로. 됐어. 이렇게 하고, 그래, 잘 도와줘. 어... 선착장 가서 이제 시도 없이 다녀야 돼. 개척하려고 해도. 언노운 어디에 가십니까? 출렁출렁섬, 꽁꽁섬. 둘 다 못 가잖아. 하트가 모자라. 하트 다 어디 갔냐? 야, 하트가 왜 이거밖에 없어? 이럴 수가. 하트 저기서 꽤 많이 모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전혀 아니었나봐. 종을 칩시다. 종 어디 갔지? 여기 있구나. 어... 없어. 여긴 또 동물들밖에 없고. 이럴려, 이러면 개척지를 개발시켜줄 수밖에 없겠는데? 걸음 다섯 개. 아, 하지마. 아, 아, 야야야, 하지마. 다들 자는군. 다양한 방 레시피를 만들자. 매우 낮은 곳에 방을 만들자. 호텔을 만들자. 최고로 화려한 방을 만들자. 최고로 화려한 방이면 그 화려함 게이지를 풀로 채우면 되나? 그래, 까짓거 한번 해보자. 얼마나 화려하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 전에 요리해놓은 거 어디 갔지? 다 어디 갔지? 음, 여기 있네요. 호박파이, 알록달록 샐러드, 포토페, 고기 야채볶음.
됐어. 화려한 방이라. 어떻게 화려하게 해야 될까? 황금색. 아, 황금색 그럼 금이 너무 많이 드는데? 뭐 이것저것 만들 수 있는 건 많네. 그거 말고 블럭. 그래, 이런 거. 금벽돌벽. 금의 문양벽. 한 이백 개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? 이걸 어디다 만드냐? 여기다 만들겠어. 정중앙이 어디지? 중앙 말고 여기다 할까? 다섯 칸짜리 저 큰 문이 있었지? <clears throat> 이거 왕좌의 문 하나 만들어줘. 슬슬 안에 채울 것들을 좀 찾아보죠. 말고 가구, 용왕의 옥좌. 이 정도는 돼야지. 이건 또 뭐야? 아, 텅 빈 섬에서 성의 식당을 만들자. 성의 식당? 왕의 식탁? 가구가 근데 의외로 별표 붙은 게 별로 없네요. 장식. 아, 이것도 사야 돼? 석탑 분수? 방에 분수가 있으면 너무 <laughs> 과하게 화려하려나?
개관 분수는 아, 재료가 없어서 안 되는구나. 화려함을 올리자. 그래, 까짓거 이거 한 두 개 만들어서 양쪽에 호수를 딱 만들어. 방 안에 곰팡이 엄청 피게. 이것도 한 열 개 만들어 놓고. 솜이 좀 모자라, 모자랄 수 있겠다. 화장실, 세련된 테이블, 책장? 안돼, 빌드 아트는 바꿀 수 없어. 우리 지금 빌드 아트를 벌려고 이 짓을 하는 건데 갑자기 요구치가 확 높아졌어. 뭔가 하지 말라는 듯이. 어? 뭐야? 왜, 왜 이렇게 되는 거지? 이게 맞나? 매우 큰 빈방. 크, 옥주화를 여기다 딱, 어? 딱 놔주고. 아니야, 이거 요렇게 할 게 아니고 요렇게. 음, 요렇게 계단도 좀 만들고. 정말 정말 뭔가 어색하다 이거. <laughs> 요거 하나 때문에 뭔가 다 지금 밸런스가 다 깨졌어. 아, 이게 아닌데? 음, 마음에 드는군. 그리고 바닥에는 융단을 좀 깔자. 화려함 지금 몇이야, 게이지가? 어, 아직, 아직 모자라. <laughs> 더 올려야 돼. 융단을 깔아, 융단을. 고급 융단? 고급 융단이 제일 비싸겠지? 대형 릴리프, 성의 바닥, 융단. 아, 이것도 금이 들어가네요. 백 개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아, 근데 솜이, 솜이 많이 필요한 게 문제다. 솜은 어디서 구하기가 힘들어가지고. 일단 이름 하나 만들고, 음, 테피스트리, 커튼. 이건 또 뭐야? 참수리 릴리프, 그림 패널. 좋아. 아, 화려해. 화려해졌어. 이건 또 왜 여기 있어? 음, 일단 좋아. 아, 깔끔하게 들어갔어. 우리의 목적은 화려함 게이지를 가득 채우는 거기 때문에 너무 세세한 거에 신경 쓸 필요 없어.
여기는 화광해머. 요렇게 요렇게. 아, 아. 근데 이거는 놓는 거 별로 화려함 게이지에 영향을 안 주는 것 같다? 어. 별로 영향을 안 주는 것 같아. 아, 올라가긴 하네요. 방금 미세하게 올랐죠? 이렇게 많이 깔아도 효과는 그렇게 좋진 않네. 아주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. 왜 나타나? 아, 잠깐만. 몬스터 군단은 좀 아닌데? 엄청 뜬금없네? 당황스럽네요. 아, 이거 어디다 배치해야 돼? 어, 여기다가. 이름. 이름은 한 이쯤에다가 적는다. 내 방이야. 그리고 이제 물을 부어야 되는데 어디다 할까? 이러면 진짜 밸런스 안 맞지 않나?
아, 이게 아닌데? 놓고. 아이, 좋네요. 어, 그럴듯해. 어, 쓸데없이 그럴듯해. 물과 불에 좋아져? 아, 잠깐. 어, 아, 잠깐만. 이게 아닌데? 화려함이 올라가고 있나? 올라가고 있나? 영 효과가 없는데? <laughs> 얼마나 더 크게 해야 돼? 아, 내가 있는, 있는 힘껏 다 갖다 붓고 있는데 뭐가 안 되네요. 저기 가서 그냥 화장실이나 만들어줄까? <laughs> 중요한 건 이게 하트가 안 생긴다는 게 문제야. 하트가 안 생기고 있어. 일단 파란색 개척지로 가서 여기 화장실도 좀 만들어주고 그렇게 해야겠네. 다들 지금 무료회 하고 있죠? 아, 다른 섬을 갈 수가 없으니까 그게 제일 심각한데. 일단 종부터 만들어.
종이, 종이 어딨지? 여기 있네요. 또 밤이야? 팔십팔. 하나도 안 모였어. 아, 여러분, 자, 여러분들을 위해 여기다가 골든 룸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골든 룸 어떻습니까? 우리 아파트식으로다가 평수는 이십오 평, 어, 모두 균일한 크기로 이십오 평 정도면 적당하지 않나? 오칠로 해야 되나? 아, 이 사람들 욕심이 과해서 다들. 다섯 칸. 사교의 큰 릴리프. 어, 벽이구나. 다들 침대가 없어서 저러고 있네. <laughs> 내가 여관이라도 하나 만들어 줘야겠네. 기름, 벽에 거는 토치, 벽에 거는 램프. 화려함은 이게 더 많이 올라가나? 기름도 <clears throat> 양이 영 충분치 않아서. 아. 섬에 조명을 놓자. 어? 어? 조명만 엄청 많이 놓으면 뭐 하나 달성이 되나? <laughs> 그런가 본데? 잠깐, 일단 침대부터.
여기를 여관으로 만들어버려. 개인실로 해주려고 했는데 개인실은 행복도가 그렇게 많이 안 오를 것 같아. 조건이 뭐야? 레시피가 있을 텐데? 빌더에서 레시피 엘투 이런 거 말고 없네. 설계도 말고 방 레시피, 첫 침상, 침대랑 조명, 주민들이 침대, 침대 네 개, 조명 두 개, 침대 여덟 개, 조명, 조명 네 개. 조명도 여러 개 필요하구나. 어, 그래? 샤워룸도 있어야 될 것 같고. 알았어. 그럼 벽을 허물고 모두의 침실. 마음에 들어 얘들아? 오케이. 아 그래, 무수한 하트. 그래, 이걸 원했어. 무수한 하트. 아이, 좋아 좋아. 그래, 하트를 줘야지. 수비력이 올라갔다. 바로 이 하트다, 이 녀석들. 아, 진작에 하트 좀 내놓을 것이지. 한 스무 개 놓으면 더 올라가려나? 침대를 좀 더 놔볼까? 근데 내가 저쪽에서 침대를 많이 놔봤지만 별로 크게 차이는 없었어. 어.
여기 벽은 없애야겠다. 됐지? 너네 이제 바닥에서 앉아도 되지 않냐? 레시피대로 좀 만들어보자. <clears throat> 빌더에서 설계도 말고 왁자지껄은 됐고, 광부의 침상, 여관, 항아리 세 개, 의자 두 개, 항아리 세 개랑 의자 두 개. 항아리가 항아리 만들어야 되나? 항아리 없네요. 의외로 항아리가 없구나.